그러니까 오토바이 멋지네요.
예.
야, 뭐 좀 물어보겠습니다.
예.
제가 저 차에 들어가는 엔진 오일 특수 나노 장치, 나노 개발된 그런 저 SMB라는 그런 제품이 있거든요.
어, 음.
오토바이에도 엔진 오일 들어가죠.
들어가죠.
그거 보통 엔진 오일 그 쓰는 엔진 오일에 저희들이 개발하는 그 특수 그 SMB라는 그런 나노 물질 그걸 넣으면 어떤 좋겠는가 싶어서 물어보려고.
네. 너무 안으로 들어간 거 아니고. 글쎄, 그 오일은 내가 메카닉이 아니어서 잘 모르겠는데, 이 지금 오토바이가 고가 장비거든요.
예. 그러니까요.
잘라봐.
그러니까 좋은 엔진을 오일 넣어야.
아니, 글쎄, 그러니까 그 좋은 엔진 오일을 넣는다는 데 대해서는 동의를 하는데, 그것이 이제 그 물론 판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, 판매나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검증이 됐다고 얘기를 하겠죠.
예. 그렇죠. 아.
그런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4천만 원, 5천만 원, 6천만 원짜리 차에 그 사람 얘기만, 그러니까 뭐 세일하는 사람들 얘기만 듣고 선뜻 넣기가 그렇다는 얘기죠.
모르죠, 아직. 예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물론 좋겠죠. 잘 만드셨고.
내 차에 넣어놨어.
예, 근데, 그래 아마 어려울 거예요.
<laughs>
그 접근하기가.
아, 어려워요. 상당히 어렵고.
예. 예, 왜냐면 금방 내가 얘기한 대로 그것이 검증이 돼서, 아니 글쎄, 그러니까 특허도 났고 금방 얘기하잖아요.
예. 특허 났어요. 예.
특허도 났고 만든 메카닉은 첨단 공법을 했고 다 했겠지만 그것이 소비자들한테 안심하게 그 신뢰감이 전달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, 소비자들이 그걸 신뢰를 하면 쓰겠죠.
예. 예. 상당히, 예. 예. 예.
왜냐면 오토바이 엔진 교환하는데 한 15만 원이 들어요.
15만 원이요.
예. 예?
비싸네.
예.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여력들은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금방 얘기한 그것 때문에 망설여지겠죠.
예. 고맙습니다. 예.
예, 예.